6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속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이제 대림절, 대강절, 강림절로서 기다림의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즐거워할 수가 있고요. 때로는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괴로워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인에게 있어선 즐거운 날이 월급날이죠. 월급날을 그들은 고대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나 사장님은 돈이 나가는 날마다 걱정입니다. 이번 주는 월세, 다음 주는 인건비, 그 다음 주는 공과금, 또 돌고 도는데 또 벌써 인건비, 왜 이렇게 빨리 오는지 모르겠다 라면서 사장님들 모이는 모임에 가면 늘 그 걱정이 많이 있어요. 복권을 당첨됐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돌아오는 날을 눈이 빠져라 기다릴 것입니다. 토요일 날 봤는데 당첨됐어. 당연히 주일날 문을 안 여니까 월요일에 가야 되는죠. 월요일이 되면 이제 그 설레는 마음으로 찾아갈 겁니다. 그러나 잘못을 저지른 사형수에게 있어서는 내일이 사형 집행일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은 그것을 환영하는 그룹과 그것을 환영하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성도는 이 중에 이 세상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도리어 이 세상의 종말을 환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이 세상을 종말과 같은 곳으로 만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가 있는 그곳은 그 어느 것보다 천국과도 같은데 그들은 이 세상에서 종말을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성도가 이 죽음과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그날이 우리에겐 어떤 복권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는 날이기 때문이며 우리의 모든 수고와 우리의 모든 열심들이 보상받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날을 결혼식으로 비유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신랑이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신부는 비로소 그제 신랑의 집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대교들의 결혼 관습을 조금 이해한다면 예수님께서 말씀에서 하셨던 여러 가지 그 의미를 우리가 조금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어서 오늘은 유대인의 결혼 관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그 의미를 우리가 한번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결혼을 하게 되면요, 먼저 혼인 계약을 하게 됩니다. 쭉 넘겨주시면요, 이러한 과정이 그냥 제가 다 적어드렸어요. 케투바라고 이야기하는 결혼 계약을 하게 되는데 혼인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시작합니다. 계약서를 쓰고 시작해요. 우리나라도 요즘 그런 가정들이 좀 많아지고 있긴 한데, 만약에 연인이 둘이 시작할 때에 자, 결혼하기 전에 계약서부터 쓰고 시작하자라는 인식을 받으면 좀 어때요? 괜찮나요? 조금 야, 무슨 이런 것까지 하고 공증받고 변호사한테 사인받고 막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부자들의 이야기 아닌가요? 돈 많이 갖는데 나중에 되면은 서로 간에 재산 건들지 말자 이런 식으로 하지. 우리나라에서 이제 혼인계약서는 사실상 잘 작성하고 결혼을 시작하진 않죠. 그런데 누가 누구와 혼인계약서를 맺느냐? 신랑과 누가 맺을까요? 신랑과 신부의 아버지가 계약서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에 따른 의무와 조건을 명확하게 해요. 이들이 했던 의무와 조건의 가장 중요한 건 순결에 대한 것입니다. 순결. 아버지는 그 딸의 순결을 반드시 지켜야 해요. 예수님은 그 계약서를 작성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신랑으로 오셨어요. 그럼 이제 계약서를 써야 되는데 아버지랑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 아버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전엔 없어요. 우리는 고아였습니다. 우리는 쫓겨났던 사람들이에요. 아버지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없는 상태면요, 계약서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너랑 같이 살게. 그러면 여자는요, thank you, 너무 감사해요 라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수님은 결혼에 관한 계약을 맺을 존재가 사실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약서의 내용을 끊임없이 우리에겐 알려만 주세요. 이럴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계속 말씀하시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힘드신 분들은 저에게 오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던 계약서의 내용들이에요. 그 내용이 적힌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이 성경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예, 보험회사 약관으로 생각하고 있죠. 저도 이제 매년 교회 자동차 보험을 들면요, 자동차 보험 약관이 막 이렇게 와요. 이게 누가 읽어봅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다 동의하는 거죠. 사람들이 이 성경책을 생각할 때 이렇게 보험회사 약관처럼 생각을 해서 중요한 건 알아. 만약에 잘못되면 이 약관대로 된다라는 건 알아. 그러나 읽어보지 않고 그냥 편의상 동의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마지막 날 보시면 예수님이 재밌는 이야기를 하시는 게, 어떤 사람들이 그냥 동의는 했는데 어? 약관에 그런 내용이 있었어? 라는 내용을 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가는 거예요. 약관의 내용을 지킨 자들이 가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막 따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죠. 불법을 저지른 자들아, 약관을 어긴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이게 이 자신이 무슨 의무와 책임이 있는지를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하는 거예요. 이게 결혼의 시작입니다. 혼인 계약의 시작이에요. 그 다음엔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값을 지불해요. 그런데 액수가 딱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신랑은 신부를 향한 마음만큼, 신부의 가치만큼 지참금을 줬어야 돼요. 지금 중국에서는 신부 지참금인 차이리 문제가 진짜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에게 인터뷰를 해요. 당신의 신부적 몸값을 어느 정도로 주면 당신은 그거에 대해서 인정하겠습니까? 라고 할 때 젊은 여성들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인터뷰했던 여자들이 대다수가 다 늘씬하고 예뻐요. 그러니까 1억, 3억, 10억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여자들이 있어요. 여러분, 중국 사람들의 한 달 임금이 그렇게 줄 수 있는 돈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여성에게 물어봅니다. 인터뷰가. 한 달에 얼마 버세요? 그럼 30만 원이요. 100만 원이요. 근데 몸값은 저는 1억이에요. 전 10억이에요. 다 이러는 거예요.
이 상황에 원래 전통적 남자들이 그래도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결혼을 하는데 이제 액수가 너무너무 커지니까 이게 사회적 갈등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라가 개입을 합니다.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데 10만 위안, 20만 위안 요 정도 사이만 그냥 지참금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한 2천만 원 정도예요. 2천만 원 정도까지만 주고받으세요. 좀 더 사랑하면 한 3천만 원, 4천만 원 주고 조금 아니다 싶으면 한 500만 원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하라고 가이드를 줍니다. 그런데 몇 억을 요구하는 여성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이 어떻게 돼요? 결혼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보다 이제 이러다 출산율이 더 빠르게 떨어질 것이라고 예측하고도 있기도 하죠. 이제 여성들이 자신을 책임지지 않는 그 남성들을 보고 요즘 중국에서는 비난하고 있습니다. 쪼다들, 여자도 책임지지 않고 그렇게 해서 뭐 하려고 그래? 인생의 행복은 결혼이야! 라고 막 남자들을 세뇌하는데 남자들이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1억을 어떻게 해, 1억을. 응? 내가 열심히 쓰리잡 뛰어가면서 한 달에 번 돈이 250만 원인데 1억을 어떻게 모으냐라는 겁니다. 제가 어떤 한 영상을 봤는데요. 결혼식이에요. 결혼식에 이제 신부 측 엄마가요, 이 차이리를 더 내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신랑이 이미 몇 천만 원을 냈어요. 몇 천만 원을 냈는데 그만큼의 액수를 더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러자 신랑이 결혼식장을 나가버렸어요. 나 결혼 안 합니다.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면, 우리 결혼식장 가면 이렇게 카메라를 자꾸 촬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오픈해가지고 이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신부가 갑자기 쫓아가가지고 남자 바지가랑이 잡는 거예요. 엄마가 내 결혼 망쳐놨다고, 미안하다고. 근데 남자의 마음이 이제 돌아서 버린 거예요. 이런 문화가 원래는 수천 년 전부터 원래 있었던 문화인 겁니다. 제가 좀 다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 것이지만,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사실상 지참금을 받을 부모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고아였습니다. 고아. 신부 지참금을 계약할 아버지가 없습니다. 그냥 누군가 나를 데리고 가면 너무너무 감사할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비용을 지불하시는데 지불하신 비용이 본인의 목숨이었던 겁니다. 그것은 내가 이 여성을 내 몸처럼 사랑하니 누구도 이 여성을 내게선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신랑인 예수님이 확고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나 이 여자를 위해서 죽을 수 있어. 너희들 뭐 할 수 있는데? 너희들 죽을 수 있어? 난 이 여자를 위해 죽을 수 있어. 그걸 실제로 보여주신 겁니다.
그렇게 혼인 계약이 체결된 후 이제 다 돈도 지불됐어요. 신랑은 신부를 맞이할 집을 예비하기 위해서 잠시 떠납니다. 그리고 동안 신부는 그 기간 동안 신랑을 기다리면서 살아야 해요. 이 기간 동안 신부는 정결하게 지내야 하는 것이 그의 의무입니다. 아, 나 이제 좀 있으면 결혼하는데 마지막 이 처녀의 기간을 불태워야 돼. 친구들이랑 바닷가로 2박 3일 여행 갔다 오고 헌팅 포차 다녀가면서 남자들이 마지막 추파도 받아보기도 하고, 이러면 난리 나는 거예요. 누가 봐도 나는 다른 여자의 아내임을 보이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게 이 세상에 살아야 하는 크리스찬의 모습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크리스찬을 볼 때에 야, 놀러 가자. 오늘 죽어보는 거야. 아, 좀 있으면 예수님 다시 온대. 나 어떻게 마지막까지 놀아야 돼. 이게 아니라 야, 쟨 진짜 예수의 신부야 라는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게 계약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허랑방탕하게 어울리며 신부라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진짜 예수를 나의 신랑으로 믿으며 사는 사람을 보이는 것이 신부의 올바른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신랑은 이제 예비될 집을 준비하기 위해 떠나면서 신부에게 내가 당신의 신랑이라는 징표를 주고 가요. 사극에 자꾸 나오는 건데 뭐 하트가 막 반이 깨져 있는 걸 준다든가 그런 식의 징표를 주고 갑니다. 내가 결혼식 하러 돌아올 때에 그 징표를 가지고 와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의 집을 준비하러 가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 떠나셨느냐? 성령을 선물로 주고 떠나셨습니다. 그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만이, 내 안에 기름 등불이 있는 자들만이 결혼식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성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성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 보이게 됩니다. 그 신랑이 누구인지를 세상 사람들이 알아요. 성령의 열매의 그 특징들이 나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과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이런 열매들이 나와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선물은 바깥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10드라크마 비유로 해주셨어요. 신랑이 떠나면서 10드라크마에 이것을 신부에게 주었습니다. 이거 잘 갖고 있어. 10드라크마. 이거는 당신이 나중에 나의 신부라는 거를 확인하는 징표니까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라고 줍니다. 근데 신부가 그걸 잘 관리했어야 되는데 하나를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정신없이 찾는 겁니다. 그냥 어디 가서 드라크마 하나 사오면 되잖아요. 아니에요. 표증된 드라크마가 따로 있기 때문에 안 돼요. 반드시 그거 하나 찾아야 돼요. 하나라도 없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정신없이 찾다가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친구들 모아서 잔치합니다. 와, 진짜 죽다 살았어. 큰일 날 뻔했어. 라는 겁니다. 이 비유의 의미는 성도가 어느 날 보니 내가 성령의 열매와는 무관한 삶을 살고 있게 되는 걸 알게 된 거예요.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가 없는 삶. 그런데 어느 날 그게 잃어버렸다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러자 부랴부랴 성령의 열매인 한 드라크마를 찾는 거예요. 이것을 잃어버렸다라는 자각이 있으면 빨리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용서해 주신다라는 걸 이 10드라크마의 이야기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 지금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언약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 큰일 난다. 빨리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거 다시금 달라고 용서해 달라고 이야기해야 돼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결혼식에 이제 날이 오게 되면요, 그때는 신부가 알지 못하고 신랑이 예고 없이 찾아오게 되는데 이날은 사실 신랑도 몰라요. 다 집이 준비됐다라는 것이 되어지면 신랑의 아버지가 자, 이제 이만큼 했으면 됐으니 가서 신부 데리고 와 라고 신랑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신랑은 신부를 데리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 오냐면 낮에 오지 않고요, 밤에 옵니다. 밤에 찾아오는데 그냥 오면 되는데 한밤중에 마을에 나팔 소리를 불면서 가요. 빵빠라빵 빵빠라면서 신랑과 그 들러리들이 이제 막 소리치면서 신부 맞이하러 왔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서 가끔 보면요, 밤에 함 사세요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이러고 다녔던 거예요. 요즘 젊은 애들은 뭔지도 몰라요. 그거 왜 밤에 해요? 전 되게 궁금했거든요. 다 잘 때 왜 하는 거야? 낮에 하면 되잖아요. 이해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아무도. 이렇게 결혼 안 해보셨나요? <laughs> 네. 다 함 사세요 하면서 막 오징어 같은 거, 왜 오징어를 쓰는지도 모르겠는데 오징어 쓰면서 가서 막 돈을 깔아야지 가니 마니, 내가 결혼을 안 하니 마니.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밤에 왔습니다. 예수님, 유대인들 또한 밤에 가요. 신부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그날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아, 오늘 밤에 오겠지? 라고 준비한 날 신랑이 안 와요. 내일 오겠지? 모레 오겠지? 준비해야지. 그날 신랑이 오지 않습니다. 언제 와요? 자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깼는데 그냥 오는 거예요. 갑자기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제가 전도 폭발 훈련 받을 때 늘 했던 질문이고 전도할 때 방법인데, 오늘 밤 여러분 죽으신다면 천국 들어갈 준비 되셨습니까? 이렇게 제가 전도하면서 늘 했던 질문인데 굉장히 공격적이죠. <laughs> 네. 오늘 내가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가? 신부는 늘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며 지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신랑이 집으로 신부를 데리고 가고 거기에서 혼인잔치가 열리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혼인잔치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를 새하늘과 새 땅, 그 새 예루살렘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혼인잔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부가 비로소 완전해지는 날은 신랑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인 겁니다. 교회는 지금 어떠한 기간에 살고 있나? 바로 3번 약혼의 기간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신랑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선물이신 성령님과 잘 있는 중인 거예요. 신랑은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때 오실 거라는 걸 당시에 모든 종교 지도자들이 예측이나 했나요? 못했습니다. 헤롯이 물어봅니다. 야, 메시아가 탄생한다고 하는데 어디에 탄생하는지 빨리 나한테 얘기해줘. 그러니까 고명했던 율법학자들이 이야기해줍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합니다. 다 알아요. 다 그렇게 아는데 아무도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은 다시 오시게 될 거예요. 성령을 선물로 받은 신부는 신랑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 그 열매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땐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은 신랑은 기다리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교회는 이 땅을 불안하게 살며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나 그날은 우리에게 있어서 절망과 우리에게 있어서 패배와 우리에게 있어서 낙심의 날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완성케 하는 날. 성도에게 있어서는 세상은 죽음을 우리에게 두려움을 줄지 모르나 우리에게 있어서는 죽음은 하나님에게로 가는 과정에 불과하다라는 믿음의 담대함을 보이는 공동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이 그 공동체에게 이야기했던 내용을 우리 함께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요한일서 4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계명대로 우리 안에 성령을 잘 지키며 이웃을 온전히 잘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다시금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을 하나라도 더 쌓기 위해 내 안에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잘 생각하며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으로 내 안에 있는 불완전한 두려움을 쫓아낼 수 있는 그 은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강교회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온전히 이 사랑 안에서 살아가며 사랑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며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